안녕하세요, 헤이즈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고 빠르게 소개드릴 영상인데요. 얼마 전 다이소의 역대급 종이 퀄리티의 노트패드를 소개해드렸었죠. 그런데 이 영상 이후 구독자분의 제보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얼른 빠르게 다녀와서 바로 만드는 영상이에요. 이전에 소개드린 노트패드는 A5보다 조금 작은 B6 사이즈로 두 가지 종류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세상에 B7 사이즈도 같이 출시되었더라고요. B7 사이즈의 이름은 노트패드가 아닌 메모패드라는 이름으로 종류는 총 3가지가 있었습니다. 차이는 내지의 형식이었는데요. B6 사이즈에는 없었던 무지 메모패드가 있고 나머지 두 개의 내지는 각각 3mm, 5mm 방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B6 사이즈와 동일한 1,500원인데요. 대신 두께가 조금 더 두껍습니다. 내지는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B6 노트패드와 동일한 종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종이에 대한 설명 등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종이의 퀄리티도 퀄리티대로 좋지만 저는 또 이 눈이 편안한 크림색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전 영상에서 발색 테스트 영상을 공유하기도 했었는데요. 오늘은 스탬프를 찍어볼게요. 아마 스탬프 색상으로 검정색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또 종종 화이트 스탬프로 예쁘게 잉크 발색할 때 포인트를 주는 용도로 쓰고 계시기도 하실 거예요. 오늘 저는 실버 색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펄이 섞인 실버 스탬프인데요. 이렇게 미리 찍어 놓으면 보일 듯 말 듯 반짝반짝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스탬프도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아크릴 패드를 구매하시고 또 이렇게 스탬프를 따로 구매하신 다음에 취향대로 스탬프를 꾸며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에 품번 남겨드릴게요. 실버 스탬프는 예전에 테무인가 알리에서 세트로 구매했던 색상 중에 하나인데요. 아마 국내에도 여기저기 저렴하게 많이 있는 그런 유성 스탬프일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스탬프가 문제가 아니고 이 B7 사이즈의 메모패드인 것 같아요. 매장마다 각각 10권씩 들어가나 싶더라고요. 제가 다이소 매장에 딱 도착했을 때 진짜 운 좋게도 직원분께서 묶음을 진열하기 직전이었는데요. 디자인별로 10개씩 세 묶음이 딱 있더라고요. 당분간 이 메모패드가 또 유니콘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들이 인기가 많아져서 이런 메모패드나 노트패드의 종류가 아닌 노트 자체로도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져볼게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